안녕하세요. 에스모터스의 카레이터 김성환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이천십일 년 팔월 등록 그랜저HG 삼 점 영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옵션으로는 주차 조향 보조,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프리미엄 내비게이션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 영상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부에서 찍었는데 마이크 수음이 안 돼 갖고 지금 다시 찍고 있어요. 저희가 전체적인 거는 다 체크를 했고요. 조수석 본네트도 깨끗하고 라이트는 안개등에 백태 없고요. 깨진 데 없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본네트에 보시면 여기 조금 붓터치를 한 부분이 몇 군데가 있어요. 한 두세 군데 정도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좀 깨끗하고요. 범퍼 라인 깨끗하고 운전석 라이트나 안개등 부분 깨끗합니다. 이게 사제 휠이 돼 있어요. 캘리퍼는 빨간색으로 돼 있긴 한데 캘리퍼는 정품에다가 그냥 도색만 저렇게 해놓은 겁니다. 사제휠 십구 인치로 지금 작업이 돼 있고요. 이쪽 기스 같은 데가 조금씩 있어요. 운전석 휀다에 조그만 스크래치 조금 있고요. 검정색이라 스크래치가 좀 많이 좀 티가 나세요. 운전석 문짝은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이고요. 문콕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운전석 뒷문도 깨끗하고, 그리고 좀 양호한 운전석 뒤쪽 휠 상태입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좀 많이 남아있고요. 뒤 휀다 깨끗하고 범퍼나 이쪽 트렁크 부분도 깨끗합니다. 자, 트렁크 굉장히 넓고 깨끗하고요. 예, 스페어 타이어 잘 돼 있고 하부에 부식이나 뭐 이제 사고 흔적 같은 건 없는 걸로 보이네요. 범퍼도 조수석 범퍼 라인 휀다 깨끗합니다. 저희가 후레쉬를 비치고 있어서 뭐 기스 같은 게 있으면 바로바로 보여요. 조수석 뒤 타이어 조금 기스가 좀 많습니다. 좀 이렇게 후레쉬를 비치고 보니까 좀 하얀 부분이 많은데 저게 좀 지저분하지 않도록 저희가 까만색 매직으로 저희가 칠해 놓도록 할게요. 저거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뒤쪽 휀다 라인 다 깨끗하고요. 운전석 뒷문이랑 앞문 스크래치가 있나요? 스크래치가 네, 기스난 건 없고요. 여기 살짝 여기 이제 요런 거는 그 광택약, 예, 광택약 같은 게 좀 아직 묻어 있네요. 그리고 조수석 앞 타이어 여기도 상태는 나쁘진 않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있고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내 전체적인 영상입니다. 제가 이제 사, 샅샅들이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운전석 손잡이 보시면 여기 좀 사용감 흔적이 좀 있어요. 여기 키로수는 굉장히 짧은데 저 조수석 쪽이랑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운전석 쪽 손잡이 쪽에 좀 사용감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앞에 여기 무릎, 무릎 받침대도 조절이 가능하고, 네, 전동 시트 잘 작동하고요. 대신 메모리 시트는 없어요. 가죽 상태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사용감은 좀 있어요. 네, 브라운 투톤으로 가죽은 깨끗 깔끔은 한데 이 사용감은 좀 있습니다. 요거는 양해해 주세요.
조수석 상태도 좀 양호한데요. 운전석이 조금 사용감이 있네요. 자, 핸들도 여기 보시면 조금 사용감이 있습니다. 여기 원래는 은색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요 부분이랑 요 부분이 검정색으로 좀 바뀌었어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그리고 엘이디 등, 선루프 되어 있고요. 여기도 화장대 거울 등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되어 있어요. 전동 시트가 조수석에도 있긴 해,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이 의자에 보시면 이쪽에 walk-in 스위치는 없습니다. walk-in 스위치는 없고요. 아, 이쪽에 보면 eco, active eco 모드 선택, 전방 카메라, 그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 냉방 시트, 열선 시트, 통풍 냉방 열선, 그리고 뒤 후석 커튼, 전방 센서, 주차 보조 시스템인데 이따가 이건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차 모드를 선택하십시오. 주변 장애물에 주의하십시오.
자, 평행 주차 모드입니다. 일단 요 버튼을 눌러서 평행 주차 모드를 끼고 전진을 하시다 보면 주차 공, 주차 공간을 탐색한다고 안내가 나옵니다.
주차 공간 탐색 중입니다.
공간 탐색을 하면
정지 후 후진 기어를 넣어주십시오.
정지 후 후진 기어를 누르래요. 그러면 눌러서 뒤에 R 놓고 핸들만 조정이 될 거예요.
핸들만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천천히 주차하십시오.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 지가 이렇게 싹싹 돌아갑니다.
전진 기어를 넣어주십시오.
전진 기어를 누르면 자기가 또 끝까지 가서
브레이크를 밟고 천천히 주차하십시오. 주차 지원을 완료하였습니다.
네, 주차가 끝났다고 합니다. 예, 버튼 시동 돼 있고요. 키는 스마트 키가 하나가 있네요. 네, 두 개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 키는 하나로. 네. 자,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키로수 사만 사천 킬로미터. 네, 내비게이션 돼 있고요. 한번 현위치를 한번 눌러 볼게요. 동해암 현위치. 얘가 지금 경기장이라서, 네, 아시아드 경기장입니다. 아시아드 경기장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에어컨 버튼이나 열선 시트, 냉방 양쪽 거 다 작동하고요. 자, 음악 이게 좀 앰프가 좀 달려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이 기능을 잘 모르겠어요. Off, low, high 뭐 이렇게 있는데요. 뭐 이렇게 세 단계의 버전은 있어요. 근데 이게 정확하게 뭐를 작동하는지 모르겠는데 문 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선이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음악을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디스크. 음악 소리는 굉장히 좋아요. 네, 이렇게 음악은 잘 나옵니다. 지금 씨디가 돼 있고요. 씨디.
네, 씨디를 뱉어냈죠. 네, 이런 기능이 있고, 블루투스 당연히 되고요. 네. 그리고 한 가지 좀 신기한 게 핸들을 이렇게 바꿔 놓으셨어요. 아, 저기 기어봉을. 기어봉을 옛날, 예, 이전 모델이 아니고 거의 뭐 에쿠스 아니면 뭐 비엠더블유 이런 모델인 것 같아요. 방식은 누르고 뒤로 당기시는 게 아니라 D나 R로 누르시는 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이렇게 되면, 예, 변속이 됩니다. 누르고 하시는 타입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신형으로 이런 식으로 튜닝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요거 누르고 하시는 게 아니라 내리고 바꾸시게끔 튜닝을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으로 바꿔 놓은 것 같아요. 전자식은 아닙니다. 네. 선루프 확인을 하겠습니다. 일단 커튼 잘 열리고요. 네, 선루프 개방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뭐 소리 같은 거 없고요. 천장을 보면 조금 오염이 좀 있긴 있어요. 뭐 이런 부분에 조금 때가 타긴 했는데 이게 뭐 잘 안 보입니다. 뭐 위쪽이라서 나머지 부분은 잘 안 보이고 아마 흡연을 하셨던 흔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에이필라에 보면, 이렇게 에이필라에 보면 조금 흡연을 하셨던 흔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뒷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자, 뒷자리 상태도 여기 이 손잡이 부분에 좀 기스가 많아요. 이쪽 보면 또 이 아래쪽 보면 비닐 아직 예, 깨끗하게 붙어 있는 상태고요. 이런 데는 깨끗하고 가죽 상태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편이에요. 뒤쪽은. 자, 저 아래쪽에 보면 시가잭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수동 선커튼이 양쪽으로 후석에는 돼 있어요. 네, 양쪽으로 후석 선커튼이 이렇게 작동을 하실 수가 있고, 뒤쪽이에요. 뒤쪽도 선커튼이 있어요. 이제 자동으로 앞쪽에서 뭐 이제 후진을 누르면 내려가고 뭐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수동으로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소픽스 기능이 있네요. 여기 뒤에 스피커 디멘션, 네, 디멘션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석 암스테르에서 조절하실 수 있는 리모컨이나 열선 버튼들이 있고요. 네, 작동 다 잘 하고요. 뒤쪽에 보시면 스키스루, 스키 같은 거를 실을 수 있는 긴 물건들을 실을 수 있는 스키스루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앞쪽에 예, 고장난 거 없이 잘 작동하고요. 가죽 상태 전반적으로 깨끗한 편이네요. 뒤쪽은 깨끗해요. 앞쪽 운전석 이게 좀 흠이에요. 흠이라기보다 꼭 알려드려야 할 부분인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자, 조수석 손잡이도 조금 지저분해요. 저희가 매핑을 하거나 아니면 뭐 중고 쪽에서 좀 저거를 좀 깨끗하게 좀 사서 좀 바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구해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이게 차가 오늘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알아보고 있는 중이라서, 네. 전체적으로 상부는 조금 오염은 좀 있어요. 근데 뭐 너무, 너무 티가 나거나 이러진 않고, 네.
자, 상부 오염 뭐 걱정이 되신다 그러면 네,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하부 영상입니다.
일단 뭐 잠바 가스켓이라든가 그런 데서 오일은 누유되는 건 없네요. 그죠?
네, 깨끗하고요.
예, 이 간혹 가다가 이 그랜저 이 삼 점 영들이 헤드 가스켓에서 오일이 잘 새요.
하-, 상부 쪽은 음,
근데 뭐 키로수가 사만 백 개 안 되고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뭐 누유는 없을 걸로 보이는데요.
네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음, 벨트도 그 글씨가 이렇게 선명하죠?
벨트.
예.
어, 글씨가 아직 남아있네요.
예, 그렇죠.
네, 글씨가 선명하고 벨트 상태,
어, 엔진오일은 깨끗하네요. 그죠?
엔진오일 깨끗하고요.
예. 갈아져 있네.
예, 엔진오일 교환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동액도 이제 정량이 돼 있고
동액량 정량 들어가 있고, 어이구,
색깔은 깨끗해요. 예?
냉각수 색깔 양호합니다.
예.
네, 키로수가 얼마 안 돼서 이 차.
그리고 이제 이거는 미션 오일이 육 단이라 게이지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교환 주기는 한 오만 넘어서 이제 갈아주시면 되고요.
오만 넘어서 음, 갈아주시면 좋고,
뭐 반영구적으로 나왔는데 뭐 오만 넘어서 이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뭐 미션 오일이 많이 오염돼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만 넘으면은 갈아주세요.
음, 오만 원 넘으면 오케이.
음.
만져져요? 오케이.
음, 깨끗하네요. 그죠?
네, 깨끗하고, 네,
오염되질 않았어요, 아직. 한번
배터리 체크를 였다 갔다 놔야겠구나.
이제 떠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제 쇼바가 나가면 기름이 보이는데 이제 기름 보이는 건 없죠. 그러니까 쇼바는 일단 안 나갔고, 어, 라이닝은 지금 갈라져 있어요.
네, 기름 상태 깨끗하고, 네, 쇼바는 깨끗하고, 라이닝 디스크,
그죠? 예.
네, 새 거로 갈려져 있네.
예.
라이닝은 새 거예요. 네, 새 거로 교환이 돼 있네요.
이쪽도 한번 볼까요?
관리 잘 하셨네, 전차주가.
이쪽도 뭐 쇼바는 안 터졌어요.
네, 쇼바 상태 괜찮고 라이닝도 똑같이 교환이 돼 있고요, 새 걸로.
그죠?
네,
그리고 바퀴 유격 있나 보고. 바퀴 유격은 없네요. 그죠?
네, 바퀴 유격 없고요. 네, 상태 나이스.
이쪽도 보고. 뭐 엔드 볼이라든가 로아바이가 나가면은, 로암이 나가면 위아래로 끄덕대고, 엔드 볼이 나가면 이제 좌우로 꼭 좌우로 이렇게 움직인다고요.
음, 네, 엔드볼. 네, 이따 밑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그렇죠?
그런 건 안 움직이고, 좀
자, 뒤쪽
뒷패드도 갈아져 있네요. 그죠?
뒷패드도 갈아져 있네. 이거, 이거는 그냥 색칠한 거죠?
예. 이거 색칠한 거예요, 색칠.
그죠? 색칠한 거죠?
이게 원래 개조되어 있는 것들은 그 메이커가 틀린데, 이게 현대, 예, 정품이죠.
예. 예. 네, 현대 거네. 그냥 색칠만 하셨네. 그냥. 예. 색칠만 돼 있고, 자, 하부 좋네.
일단 등속 조인트.
등속 조인트 상태.
예, 부트 손상된 건 없습니다. 이쪽도 이쪽도. 예, 이게 이제 두두가 손상되면 이제 회전에 의해서 이게 구리스가 튀어나오잖아요, 그죠?
조수석도 손상 없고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이런데 이런데 묻는다고?
튀, 튀어버리, 예, 튀어버리잖아요.
예, 그런 건 없고, 아까 하체 유격 봤을 때 유격되는 건 없고요, 그죠?
그런 거 없고. 네, 지금 부싱 상태 다 양호합니다. 예.
그리고 한번 이 오일팬이 오일이 새서 한번 작업을 한 것 같아요. 그죠? 어.
음, 오일팬 작업이 된 흔적이 있네요. 이제 한번 풀렀네. 관리를 하셨네. 이 차는. 이거 보통 안 하지 않나? <laughs> 차주들이 모를 텐데, 이거.
음, 음.
그죠?
근데 했어요, 그죠?
예.
예.
오일팬도 한번 부-, 작업을 했습니다.
해서 새는 건 없고, 미션 되는 것도 없고요, 그죠?
네. <clears throat> 네, 미션 깨끗합니다. 미션 오일 새는 곳 없고. 자, 하체 부식 전반적으로 깨끗하고요.
이런 거는 높게 올라오는 거니까 상관없고.
예, 뭐, 예, 그쪽은 마우라 쪽은 뭐 부싱 상태.
여기서 부싱이 나가면 이게, 이게 갈라지잖아요.
그렇죠.
갈라진 건 없어요.
갈라진 거 없고 깨끗하고요.
언더코팅은 다 있네.
언더코팅이 돼 있네요. 하부 코팅이 돼 있고 양쪽 다 뒤쪽도 뭐 갈라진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뭐 하체 소음도 없었으니. 잠깐만, 이쪽에서 샥.
그 쇼바, 쇼바가 기름 안 비치죠, 저 위쪽에.
조수석 뒤쪽. 네, 쇼바도 정상.
그 쇼바는 정상. 이쪽, 저쪽도 괜찮고.
운전석 쪽도 양호.
음.
네, 운전석 쇼바도 양호합니다. 네, 기름 새는 거 없고 각종 부싱 상태 양호한 것 같아요. 키로수가 좀 워낙 적어서 언더코팅 잘 돼 있고요. 네, 하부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랜저 주행 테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부 다 보고 나온 상태예요. 하부에 뭐 부싱이나 뭐 조인트 부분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 마우라 쪽은 뭐 어차피 조금씩 부식은 있는데 차체에는 전혀 부식이 없고요.
음.
<clears throat> 키로수가 좋아요. 사만 사천.
어, 요철 느낌이 어때요?
아유, 소리, 아니, 요철은 얘가 지금 십구 인치 휠 타이어로 지금, 지금 사지 튜닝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 하드한 감은 있어요, 솔직히.
음.
예, 그 그랜저 특유의 어떤 그, 그 푹신푹신한 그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찌그덕거리는 부싱 소음은 없네요.
아, 그런 건, 예, 그런 건 전혀 없어요.
예. 깔끔하네요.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그 운전을 해도 좀 뭐랄까 묵직해야 되나 그럴까, 좀 핸들, 핸들이 좀 무거운, 무거운 느낌, 좀 뭐 스포츠카 타는 느낌, 뭐 이런 것 같아요. 한번 살짝
삼십 킬로미터.
네, 소리 일도 없고.
수입차에 약간 하드한 느낌이 살짝 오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여기 주행 테스트하는데 잘못 들어온 것 같아, 도로를. <laughs> 어린이 보호구역 들어와서 주행 테스트를 하겠다고. <laughs> 미치겠네, 진짜. 너무 조용, 조용은 하네요. 좀 하드한 감 그거 빼고, 사용감 좀 있는 거 빼고.
예.
자, 이제 크루즈를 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크루즈하고 열선 핸들 작동 잘 하고요. 냉방 시트 잘 작동하고. 뒤도 꽤 넓어요, 그랜저 실내가. 자, 일단은 어, 등속 조인트 양호하고요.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저도. <laughs> 엠파크 엠파크 테스트. 엠파크 인증중고가 참 하기 힘들더라고요. 잘 안 해주잖아요, 그죠?
엄청 까다롭죠.
네.
예.
엠파크 인증중고차 해서 여-, 올리는 영상들은 뭐,
육 개월 보증 차량을 하려니까 아무래도 회사에서도 호락호락 그 통과를 안 시키죠.
음. 자, 일단은 가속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삼 점 영이라 틀리네. 쭉쭉 나가네. 어우, 궁뎅이 너무 뜨거워. 와, 이 단인데 이렇게 뜨거워? 핸들 쏠림 없고. 아, 크루즈를 켰구나, 내가. 리셋을 누르고.
예, 육십 킬로미터로.
자, 육십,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달리고 있습니다. 육십 킬로미터로 내리고 핸들로.
자동으로 쓰진 않죠.
예.
스마트 기능은 없죠.
네, 스마트 기능은 없습니다. 네. 삼 점 영 가속력이 좋네.
아무래도 틀리죠. 이 점 사하고는.
네.
예.
휠이 십구 인치라서 좀 하드에서 거의 뭐 스포츠카 같은 뭐 그런 느낌도 좀 있고.
예. 예, 좀 약간 하드한 맛은 있네요.
예.
예, 변속이.
자, 상태 주행을 하면서 지금 하부 찍고, 그리고 또 이제 외부 촬영하면서 이동하면서 십 킬로미터 운행했나요? 십 킬로미터 안 될까?
그렇지. 예, 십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하면서 뭐 잡소리 나는 거나 하부에 뭐 소리 나는 건 전혀 없고요.
예.
뭐 핸들 쏠림이라든가 이런 거 전혀 없고. 이게 휠이 그렇다 보니까 한번 드리프트를 한번 걸어보고 싶은데. <laughs> 아, 요거 지금 깜빡이가 이게 저 휴즈가 나갔어요.
릴레이즈.
릴레이인지 휴즈인지.
릴리즈.
예, 요거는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을 틀면 저렇고 오른쪽 틀면 예, 이렇게 되는데 왼쪽 틀면
이상이 없네. 예, 좀 속도가 빠르네요.
네. 자, 도로주행 영상 뭐 문제가 없네요. 전혀, 전혀 문제가 없고요.
예.
내비 작동 잘하고 하체 소음도 좋고 엔진 미션 튀김 전혀 없고요. 자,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디모터스 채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